어린이집에 아이를 보내면서 씨씨티비 열람해서 보신 적 있으신가요?
검사 시절 때 정말 사건으로 열람된 건 엄청 많이 봤는데 실질적으로 저희 자녀를 어린이집에 보내면서 열람을 해보거나 열람을 요청해본 적이 전혀 없습니다.
보호자가 자녀 또는 보호아동의 안전을 확인할 목적으로 요청할 경우에는 영유아보육법에 의해서 영상 정보를 열람할 수가 있습니다. 영유아보육법 시행규칙에도 보호자는 보호아동이 아동학대, 안전사고 등으로 정신적 피해 또는 신체적 피해를 입었다고 의심이 되는 경우에는 폐쇄회로 텔레비전을 설치 관리하는 자에게 영상정보 열람 요청서나 의사소견서를 제출하여 영상정보의 원본, 사본 등의 열람을 요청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법적으로는 원래 이렇게 저희가 요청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사실 어린이집에 보내는 학부모 입장에서는 이렇게 열람 요청을 한다는 거는 뭔가 아동학대를 의심하고 있다는 거 때문에 원장이랑 싸우자 이런 <laughs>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서 임의적으로 저희가 어, 씨씨티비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경찰 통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회신을 받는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네, 경찰을 통하지 않아도 영유아 보육법상 어, 열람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 어린이집 영상과 관련해서 최근에 대법원 판결이 나왔는데요. 어린이집 원장이 어린이집 보육교사가 근무 시간에 휴대전화를 사용하는지를 확인할 목적으로 씨씨티비를 확인한 게 보육교사 입장에서는 개인정보를 침해한 것이라고 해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 문제가 된 사안이었죠.
음. 네, 맞습니다. 원장이 씨씨티비를 먼저 보는 것에 그친 것이 아니라 어린이집 운영하는 다른 법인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한테 보육교사 A가 이 시간에도 휴대폰 보고 저 시간에도 휴대폰 보고 이렇게 시간을 특정을 해가지고 이제 그걸 구두로 알려줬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게 개인정보라고 볼 수 있는지 법적으로 문제가 됐던 사안이었습니다.
음.
보통 우리가 개인정보라고 하면 얼굴이 나와 있거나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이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런 게 아니라 보육교사 A가 언제 언제 몇 시 몇 분에 휴대폰을 봤다 이런 거를 얘기해 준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휴대폰을 봤다, 근무를 태만히 했다는 거에 대한 자료를 씨씨티비를 통해서 수집을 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음, 그런 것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인지가 문제가 됐는데, 심에서는 씨씨티비 자체를 교부하거나 전달한 것이 아니라 원장이 씨씨티비를 직접 보고 직원의 행동이 어땠는지를 말로 정리해서 법인한테 전달한 거라서 개인정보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보고 무죄를 선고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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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심에서는 그렇게 해서 이게 개인정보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무죄를 선고했는데 대법원에서는 이를 뒤집어서 다시 개인정보에 해당한다라고 판시했습니다. 대법원에서는 비록 씨씨티비를 실시간으로 시청하여 보육교사의 휴대전화 사용 내역을 정리해서 구두로 알려준 것도 씨씨티비 영상 자체가 아니라 그로부터 추출한 정보, 이것 또한 개인정보에 해당한다고 판시하였습니다.
원장님의 입장도 조금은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근무 태만을 감시할 책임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죄가 선고된다고 하면 좀 억울할 것 같은 느낌도 있는데,
내가 보기엔 원장이 되게 억울해.
그래. 왜냐면은 근무를 해태하고 애를 안 보고 애가 위험한지 어떤지도 모르는데 자기 핸드폰만 계속 보고 있으면 애가 넘어지려고 할 때 이렇게 안전하게 잡아준다거나 이런 걸 못하기 때문에 어린이집 원장 입장에서는 근무자가 제대로 일을 하는지 애들 안전을 위해서 그걸 볼 의무도 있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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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그거를 해태가지고 그것도 안 보고 걔가 근무를 하는 중간에 핸드폰을 보고 딴짓을 하다가 애가 다쳤어.
음, 음, 음,
그러면 사용자 책임까지 물고 어린이집 문 닫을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아마 판례를 파기하면서도 불구하고 거기에 또 이렇게 첨언해서 붙이는 말 중에 씨씨티비 설치 목적이 어린이 안전을 목적으로 하는 거니까 정말 이 보육교사의 태도가 어린이 안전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정도에 이르렀다고 한다면 파기환송심에서도 또 달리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이건 정말 그냥 개인정보에 해당한다. 그거에 대해서 판시를 하면서 또 추가적으로 더 심리해보라고 하긴 했으니까 확실히 이거는 유죄다 이런 취지가 아니긴 했었거든요.
어, 그러면 원장은 언제 볼 수 있는 거야, 씨씨티비를?
이상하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는 건 되는데 남한테 알리는 건 안 되는 거지.
안 되네. 어. 근데 그럼 신고하는 건 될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그럼 법인한테 안 알리고 바로 신고했으면 처벌 안 되는.
아, 그
이 원장 씨씨티비를 통해서 확인할 정도로 하면 학부모가 뭔가 이의 제기를 했든지 어떻게 해서 알게 된 경위가 있으니까 이게 지금 보면서 했을 텐데.
그렇지. 좀 선생님이 너무 우리 애들 안 봐주는 것 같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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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애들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것 같다.
응, 응,
이렇게 해서 한번 보니까 애들은 살피지 않고 핸드폰만 계속 보고 있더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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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이제 징계해서 좀 내보내고 다른 좀 성실한 보육교사를 채용하려는 과정에서 그 보육교사가 나의 어, 개인정보를 침해했다. 씨씨티비를 통해서 수집했다. 이렇게 이제 다투어서 피고인 신분으로 원장이 처벌을 받게 되는 사안이네.
응. 음, 음. 그렇게 했는데 주장하면서 나중에 정당행위를 주장해도 인정될 수 있는 여지도 있을 것 같긴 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영유아의 그 안전이라는 그 중요한 이익을 위해서 비교 형량을 해보자면 핸드폰을 보니 안 보냐는 그런 사소한 사생활 정도가 그렇게까지 중대합니까?
음. 그렇지. 구체적인 사례는 저희가 모르겠으나 저희가 판단했을 때는 그럴 여지도 없지 않아 있어 보여서.
네. 네. 파기환송심이 있는 거죠.
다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죄를 선고할 수도 있으니까 개인정보는 해당하되 뭐 목적 범위를 초과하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또 판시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